창세기 39장입니다. 앞서 유다 가정의 문제를 다루고 38장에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후 37장에 이어 이집트에 팔려간 요셉의 상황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요셉은 종의 신분이었지만 최선을 다해 일함으로써 주인과 주변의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았습니다. 1절에서 6절이 그렇습니다. 그러나 음란한 여인의 모함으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 기록이 7절에서 23절까지 쭉 이어집니다. 요셉이 보디발의 집 관리인이 되었다. 1절에서 6절에 나와 있는데요. 바로의 신하요 경호대장인 보디발에 대해서는 37장 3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 요한이 나이는 17세쯤이었고 주전 1898년이었습니다. 중왕국 12대 왕조 세소스트리스 2세가 통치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요셉과 함께 계셨습니다. 라고 2절에 나와 있는데요. 여호와께서 함께 계신다는 것은 요셉의 한결같은 신앙이었을 뿐만 아니라 성공 비결이기도 합니다. 사실상 지금 그에게는 자신을 도와줄 아버지나 친척이나 친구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또 종이었기 때문에 언제 어디로 팔려가거나 주인에 의해 죽임을 당할지도 모르는 불안한 삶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늘 가까이 계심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요셉이 성공적인 사람이 되고 하는 일마다 형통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21장 20절, 26장 24절, 28장 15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임마누엘의 신앙의 최고 결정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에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있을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 기록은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나와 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충성하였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신앙은 곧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이다. 그는 언제나 사람의 모든 행동을 불꽃 같은 눈으로 살피시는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했기 때문에 언제나 올바르고 성실하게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이것은 이방인이 종을 자기 집의 재산을 관리하고 전체 사무를 통괄하는 청지기로 삼은 것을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은 사람에게 충성하기 이전에 매사 하나님 앞에서 한다는 마음으로 가지고 열심히 일하고 부지런히 섬겼습니다. 예를 들면 엘리에셀과 모세와 같은 경우죠. 히브리어 3장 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 때문에 이집트 사람에게 집에 복을 주셨습니다. 요셉에게 내려진 복은 꼭 이집트 사람의 보디발의 집에 복이 되었습니다. 여호와의 복은 집안이나 집이나 주인이 가진 모든 것에 주어졌습니다. 말하자면 요셉은 보디발 집안의 복의 근원이 되었던 것이죠. 이것은 야곱 때문에 라반의 집이 복을 받았던 것과 같습니다.
보디발은 자기가 먹는 빵 외에는 다 요셉에게 맡겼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빵은 곧 보디발이 먹는 음식을 말하는데 아마도 이집트 법에 의하면 음식을 관리하거나 식사 때 합석하는 것은 금지되었던 것 같습니다. 43장 32절의 기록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종교적인 문제나 신변의 안전 등의 문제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요셉이 유혹을 받는데요. 본문은 요셉의 생애에 가장 큰 전환점을 이루는 사건으로 유혹을 물리치다가 모함을 받게 되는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6절 하에 보면 요셉은 외모가 아름답고 얼굴이 잘생겼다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문자적으로 그 자태가 좋고 외모가 아름다웠다의 뜻으로 보디발의 아내가 끈질기게 유혹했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아마도 그는 선조들 중 미인이었던 사라와 리브가 라헬의 아름다움을 물려받았던 것 같습니다. 몸매가 준수하고 얼굴이 잘생긴 꽃미남이었던 것으로 기록된 것 같은데요. <laughs> 꽃미남. 요즘에 말이죠. 이때는 요셉이 보디발에게 팔린 지 10년 후 27세가 되던 때였습니다. 이 기록은 41장 1절과 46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는 젊음이 넘치고 혈기가 왕성한 청년이었습니다. 더욱이 얼굴이 흑갈색인 이집트 사람들에게 셈 계통의 하얀 얼굴을 지닌 요셉의 얼굴은 매력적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남들하고 다르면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을 하며 잠자리를 같이 하자고 유혹했다 7절에 나와 있는데요. 눈짓을 하면은 눈을 들어 올렸다는 뜻이죠. 요염한 눈빛으로 눈을 치켜 올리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거나 밧세바가 다윗과 불륜관계를 맺었을 때 이렇게 유혹을 했을 것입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이와 같이 끈질기게 유혹했던 또 하나의 이유는 그의 남편이 성불구자인 환관 내시였기 때문이었을 것으로 37장 36절에 되어 있습니다. 고대 이집트 그림을 보면 여자들이 매혹적으로 보이기 위해 특히 눈 화장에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고요. 눈에 바르는 마스카라도 이집트에서 유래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요셉은 거절하였고 그 여자와 함께 있지 않았다. 8절에서 11절까지의 설명인데요. 보디발은 자신을 믿고 집안에 있는 모든 물건을 맡긴 후 간섭조차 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이런 주인에 대해 배신 행위를 한다는 것은 요셉의 신앙 양심이 도저히 허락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보다 더 거절했던 이유는 이런 큰 악을 저질러 하나님께 죄를 지울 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요셉은 오랜 외국 생활에서 외로움을 느꼈을 것이고 또 불같은 정열을 가진 젊은이였으며 집안에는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유혹에 끌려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비교를 해보면 유다가 다말의 유혹에 넘어간 것처럼 기록되어 있습니다. 37장에. 그러나 요셉은 아무도 보지 않지만 오직 하나님만은 보신다는 코람데오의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요셉은 자기 옷을 내버려둔 채 도망쳤다는 말이 12절에 나오는데요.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은 끈질기고 집요했습니다. 그 여자는 날마다 유혹했지만 요셉은 계속적으로 거절을 하였습니다. 어느 날 여자는 요셉의 옷을 훔쳐쥐고 함께 잠을 잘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 옷을 여자의 손에 내버려둔 채 황급히 도망쳐 나왔습니다. 믿는 자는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야 하고 특히 혈기와 성욕, 탐욕과 같은 죄는 의식적으로도만 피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2절에 기록되어 있고 또한 디모데전서 6장 20절, 디모데후서 2장 22절에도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만큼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우리가 피해야 되는 악은 우리가 어떤 방법으로도 피해야 합니다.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로부터 모함을 받았는데요. 보디발의 아내의 손에 남겨진 요셉의 겉옷은 요셉에게서는 끝까지 순기를 지킨 영광의 증표였지만 그 여자에게는 자존심을 짓밟아버린 수치스러운 증표였습니다. 그녀는 당시 멸시받는 이방인의 이름을 히브리 사람을 들먹이면서 요셉이 자기를 겁탈해야 했다고 거짓말을 꾸며댔습니다. 그녀는 집 안에 있는 종들에게 나중에는 보디발에게 요셉이 버리고 달아난 옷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은 요셉의 옷이 거짓된 보고를 하는 데 사용된 두 번째 경우였습니다. 결국 요셉은 이 일로 말미암아 감옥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요셉이 감옥에 갇힌 것은 20절에서 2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셉이 갇힌 감옥, 둥근 집, 둥근 탑이라 하는데요. 둥글게 높이 성처럼 쌓은 감옥으로서 정치범들이나 중대한 죄를 지어 높은 지위를 가진 고관들만이 갇히는 곳이었다고 합니다. 총책임자는 보디발이었던 것 같고 종이 여주인을 겁탈하려고 한 경우에는 즉각 사형에 처했지만 요셉이 감옥에 갇힌 것은 아내의 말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요셉이 감옥에서 대우를 받게 된 것은 보디발의 도움도 있었을 것이라고 추측이 되어집니다. 이때 요셉의 무죄를 주장하거나 변명하지 않고 계속 침묵한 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아신다는 믿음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이 기록은 베드로전서 2장 19절 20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죄 없이 끌려가면서도 침묵하셨던 예수님의 모습과 비슷하죠. 이사야 53장에 있습니다. 감옥 안에서도 여호와께서는 요셉과 함께 계셨으며 그에게 굳건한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결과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 있을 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형통함을 입었던 것처럼 간수장으로부터 제수들 뿐만 아니라 모든 사무까지 위임받았습니다. 39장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계셨다는 표현이 네 번씩이나 강조되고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 요셉이 종으로 팔리고 이제는 감옥에까지 갇히게 되었으므로 전혀 희망이 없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다음 40절 이하에 연결시켜 볼 때 이것은 요셉이 큰 명예와 존귀를 얻기 위한 전 단계요, 구속사적으로 볼 때에는 언약의 가족이 이집트로 이주하여 큰 민족을 이루게 하기 위한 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멘.
39장의 히브리어를 보겠습니다. 1절에 나오는 친위대장은 사르하타바힘, 사라하타바힘 또는 하타바힘이라고 읽어지는데요. 사형 집행인들, 왕의 호위병들과 사르는 우두머리 대장의 합성어입니다. 왕의 경호대장, 국가적 경비를 주관하는 장관을 가리킵니다. 2절에 나오는 형통하는 찰라흐, 찰라흐, 잘 되어가다, 번영하다, 평탄하다, 특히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자에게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4절에 가정총무는 야페키테후 알베토, 주인의 뜻을 받들어 가정의 모든 살림살이를 총괄하는 청지기를 야베키테후 알베토라고 읽었습니다. 14절에 나오는 히브리 사람은 이시 히브리, 건너온 사람을 이브리라 그러고요. 사람을 이시라 그럽니다. 아브라함이 유브라데스 강을 건너 가나안에 들어온 사실에서 비롯된 표현이고요. 이방인이 이스라엘인을 부를 때 쓰이는 호칭입니다. 그리고 14절에 또 희롱하다가 나와 있는데요. 자크, 원뜻은 웃다, 성적 희롱뿐 아니라 정신적으로 무시당한다는 뜻입니다. 자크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20절에 나오는 왕의 제수는 아시르 하멜레크, 아시르 하멜레크, 왕의 제수인데요. 반역자 혹은 정치적 범들, 국가적인 중범죄자, 왕측의 중범죄한 고관들을 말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21절에 나오는 간수장은 사르베트 핫소아르, 사르베트 핫소아르라고 있습니다. 감옥을 총괄하는 형무소장이라고 하죠. 그리고 22절에 나오는 손은 야드라고 있습니다. 야드. 성경의 손은 수고, 권세 등의 능력을 뜻합니다. 아멘.